가장 큰 문제는 고립되는 이들이죠. 사회에서 이미 취약계층으로 분류된 이들이 다시 고립되는 문제 때문에 방역 사각지대를 널리 알리고 이들을 위한 방역사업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제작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초기에 중증장애인이 자가격리된 적이 있어요. 보통 중증장애인은 하루에 최소 5시간 이상 활동 보조인의 도움을 받으며 생활하는데 격리가 되면서 생활 그리고 점차 생존이 불가능하게 된 거죠.
차라리 감염이라도 되면 병원에 도움을 받는데 그땐 정말 혼자 고립되어서 참 앞이 막막했습니다.
너무 안타깝잖아요. 감염되는 것보다 고립되는 현실을 두려워한다는 게. 그래서 센터 주변의 중증장애인 100명을 대상으로 저희가 직접 방역을 해요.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은 이들에게 먼저 관심을 쏟고 그들이 고립되지 않도록 방역을 하다 보면 고립될 걱정이 사라져 밝아진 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함께 예방해야지 혼자만 한다고 예방되지 않는다는 걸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어요.